이 년 만에 만난 지린다. 인천으로 출발합니다.
고!
고! 짠! 인천대교입니다.
네?
네?
인천대교입니다.
입니다. 아주 아름답지만 바다가 하나도 안 보이죠?
안개야?
안개입니다. 오늘 날씨 어떤가요?
오늘 아주 좋습니다. 춥지도 않고.
어, 날씨는 좋은데
여기도 그냥 하얀색이야.
안개가 좀 있는데
약간 구름 사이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하늘을 나는 기분이네요?
오, 맛있어.
이것도 장난.
맛있어. 벌써 맛있어.
오, 예.
먼저 먹어, 먼저 먹어.
맛있어?
찐놈이야.
사용, 사용.
정말 정말.
아, 아, 간장게장.
어, 알 있어.
있는 거야?
야, 이게
밴딩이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진짜? 나도 그때 이거 사다 먹은 거.
잘 찾았다.
그냥 이거 뭐지? 아는 사람 추천 맛집이었어.
음, 개 맛있다.
이거 뭐야, 이거? 그치? 미친놈이야. 우리 여행 이후로 어떻게 찍은 거 있어?
뭐? 아, 찍은 거 있지? 독일이랑 오스트리아 갔을 때.
누구랑?
독일, 독일. 독일이랑 오스트리아 갔을 때.
아, 올렸어?
아니? 편집 안 했어. 귀찮아서. 할 시간이 없었어. 그래서 이번 방학 목표야. 그거 편집하기.
아니 근데 이 쇼핑백이랑 내용물이랑 달라.
뭐야?
저 상자만 와- 얻더라고.
조말론이야?
어.
헐.
헐, 편지도 쓰셨네?
그럼
안 쪽, 안 작아, 안 작아.
안 작아?
어, 완전 좋은데? 감사합니다.
그
감사합니다. 음, 조만간 또 만나.
아니 편지지가 졸라 조금해서 쓸 그게 없는 거야.
감사합니다. 그래서 뚱뚱한 거야?
아, 더 봐봐.
어. 아, 이거 그거다. 입체 편지지.
어, 봐봐.
맞지?
이마, 이만한 거야. 여기다 썼어.
진짜.
였다 이어서 쓰겠어?
였다. <laughs> 였다가 개웃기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간다. 헐. 이야. 와우.
귀여우셔. 나도 원래 초반에 있었는데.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네.
선택하신 카드를 끝까지 밀어 넣어주시고.
표정이 너무 예쁘잖아.
사진이야?
영상이야. 와우.
나는 바닐라 라떼. 난 아마라.
아바라?
지 않은 아마라 정도.
나는 얼트 밀크티. 이제 또 먹어? 어. 저희 아이스 바닐라 라떼 하나랑 얼트 밀크티 하나랑 입맛에 아이스 하나랑 네.
밀친놈. 난 다 친구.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네, 아이스로.
저는 따뜻한 아메리카노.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 아이스 얼트 밀크티 하나, 바닐라 하나 맞으세요?
네.
아이스.
진짜 파랗고 예쁘더라. 맞아. 동해 바다가 진짜 예쁜 것 같아.
그럼 강원도.
진짜 파래. 해외 같아.
어디 어디 그거 아니야? 유튜브에 그 이엔지가 하는 헌팅걸?
헌팅아. 피부가 너무 안 좋아 보여요. 오, 접선, 오.
오, 오! 아바타 같아. 오, 완전 편해.
그랜드 하얏트입니다.
왔다. 하얏트 왔다. 발렛인가? 아니, 저기 직진하면은 주차장 있어.
예, 드디어 왔습니다. 민지의 직장.
여기다 세워? 직진, 직진. 지하 주차장.
하얏트입니다.
Oh yeah! 포함으로 하루 왼쪽에 호캉스를 위한.
진짜?
네. 오, 너무 좋다. 어, 여기다, 여기다.
어, 예.
자, 동물 브금 틀어야 돼.
근데 우린 이제 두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거 요즘 애들. <gasps> 두둥.
이야.
오, 너무 좋아요.
더블 베드인데요. 너무 좋아요. 어, 테이블 크다. 아싸.
파라다이스 view. 주.
같은 거 하면 되잖아. 먹었고.
하면 됐나? 되겠지? 안 되나? 푸드코트여가지고 모르겠다.
푸드코트 되지 않나?
이거 오 되네.
어? 되네?
아.
바이바이.
케이크 가지러 갑니다.
약간 허옇게 생겨가지고.
하도 넓어서. 예뻐.
어제도 다 일찍 갔어요.
맞아, 요즘에.
케이크 픽업. 예이, 기대돼.
빵도 훔쳤어.
네. 아, 훔친 거였어?
네, 빵도 훔쳤어.
아, 산 줄 알았어.
아니, 유통기한 지한 거 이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냥 공짜 공짜.
서비스?
오,
우리 그냥 가져가.
예.
지렸다리, 오졌다리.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둘.
짠.
개쩔지?
아니야? 미쳤다, 야. 어, 조심, 조심.
야! 얘들아. 개쩔지?
헐, 야, 이거 대박이다.
야! 짱이지?
너무 예뻐.
야, 미친놈인데?
야.
그래서.
미쳤다. 맛있겠어.
여기? 오늘? 귀엽다, 산타.
짠해?
뭐야? 존나 아줌마 같아.
뭐야? 우리 오늘 왜 이렇게 아줌마야? <laughs>
아, 점점 아줌마 되는 거지 뭐. 뜨끈한 라면 한 입 먹으면 진짜 지릴 것 같지 않냐?
그건 좀 아저씨 같았다.
왜?
<laughs> 아, 아.
아, 주말에 아저씨 생겼어.
아,
감사합니다.
안 보이지 않아?
오, 드라이 아이스인가 봐.
스왕.
<laughs> 와, 맛있겠다.
스왕.
나 다 봤어. 나 지금 새로운 시즌, 어, 감사합니다.
다 봤어. 나 마지막 화까지 다 봤어.
새로운 시즌, 어, 다 나왔어? 끝까지?
다 나왔어, 다 나왔어.
헐, 나 그거는 보다가, 나 이 화까지 봤나?
아, 미쳤어.
어, 시즌,
거의 한국 드라마 다 보고 이래가지고 뭐 얘기하다가 어, 저 오늘 진짜 어, 저
물어보자, 사장님한테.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아닙니다.
나 이거 알아.
해봐.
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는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열라면
신라면! 뭐야?
너 뭐야?
열라면? 아, 열라면 아닌데?
아니야, 절대 아니야. 나 안성탕면.
신라면.
아니, 안성탕면이 아니야.
아, 근데 안성탕면 같다. 어, 안성탕면 같은데?
나 겁나 많이 먹어.
열라면 같다고?
안성을 개 좋아하거든?
우리 할머니 안성탕면 좋아하는데.
이거 백 퍼센트 안성탕면이야.
어, 아, 약간 살짝 살짝 된장맛 알지?
백 퍼센트야.
뭔지 약간 사골 느낌.
면의 느낌도 딱 알고.
나는 안성탕면 안성에서 만든 줄 알았어. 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안성택 아니야, 안성택?
안성땡. 어.
안성탕면도 요즘 다 유명해.
맞아, 맞아. 민지야, 안 되겠다. 너 퇴사하지 마라.
지?
나야?
<laughs> 너 뭐 하세요?
아, 지야?
엔지, 엔지, 다시, 다시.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응?
지.
린!
어.
네.
어, 혼자 신났네?
다이가 또 펴졌다. <laughs> 왜 저래? 짠해? 안장 뗐어?
야, 목소리 뭐하냐? 야, 뭐하냐? 영상 찍는다고.
왜 저래? 아니 우리 말할 때마다 입김 나는 거 알아?
어, 그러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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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집 갈 뻔. 근데 진짜 우리 집이 열 시부터 열 시까지 비거든.
따세!
뭐야?
짜세 막자.
와, 에버랜드야? 아, 뜨거워. 어, 뭐야.
아 뜨거 아 뜨거. 위로해. 짠.
다음 카드.
Oh yeah.
예!
어. 맞아, 이게 항상 그렇긴 했지만 혹시 모르니까.
항상 그래왔어?
아니, 라고 할 뻔?
어 나왔다.
<laughs>
봐봐, 봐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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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야! 하얗게 나왔어. <laughs>
Not bad, not bad.
괜찮은데?
야, 난 마음에 들어.
나도. <laughs> 안녕.
핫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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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들.
<laughs>
<laughs> 뭐하냐?
짠.
이거 짠해야 돼? 이 차를 가겠습니다.
갑시다. 고! 어 뭐야?
될까요?
어 지금 지금 이거 어때? 캡처했을 수 있잖아 이거.
화장실 처리 좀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뭐야 김민지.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뭐야?
크림이랑 푹?
푹 찍어서 드셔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에, 버, 버려 버릴까?
네, 알겠습니다.
어머머머.
아, 몰라.
짠, 딸기 짠.
딸기 짠.
야?
하나, 둘, 셋, 짠!
짠.
아, 아, 뭐 하세요?
아, 뭐.
어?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짠.
짠.
아,
아, 와.
아, 적당히 해. 몇 번째 엔지야.
짠.
음.
짠.
아, 이 새끼 취했어. 안 돼. 토했어요. 민지 토했어요.
음.
오케이.
아, 크림 개맛있다.
헐, 개맛있다.
개맛있지?
응.
아, 크림 찍어 먹으라, 이거.
크림 개맛있지 않냐? 크림 존나 맛있다. 개맛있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분명, 여기 위에, 아니, 여기 위에 <laughs> 딸기 꽉 차 있었잖아.
피에르! His name is Pierre David. 존마탱. His name is Pierre David.
딸기 다 어디 갔어? <laughs> 여기 딸기 꽉 차 있었는데 딸기 다 어디 갔냐고.
너네, 너네 아니야? 너네 그거 봤냐? 슈가 슈가는?
슈가 슈가루, 초코 초콜릿. <laughs> 냠냠.
존나 킹받아. 뭐 하세요?
V. 자, 몇 차죠? 이 차죠?
몰라요.
이 차인가요?
존나 맛있고요.
맛있어요?
저 미치겠고요.
뭐가 더 맛있죠? 둘 중에 하나만 정해주세요.
둘 다 존나 맛있는데 이건 매운맛에 약간 맛있고요.
네. 네. 네.
이거는 쌀국수 제가 존나 잘 가져요.
저 이거 안 먹어봤거든요? <laughs> 이건 뭐죠?
드셔보세요. 조용히 하고.
이거 케이크인가요?
그럼 뭐예요?
<laughs> 녹아내렸거든요? 근데도 맛있거든요? 맛있으세요?
음! 음!
네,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편의점 쌀국수 베스트예요.
와, 진짜 맛있다.
음.
진짜로.
음, 존나 맛있다니까? 왜 개좋아해?
어, 그러니까. 어, 너무 맛있다. 앞으로 이것만 먹을 듯. <laughs> 근데 개 많이 마시고요.
내가 많이 마신다고요? 많이 먹겠죠?
많이 마시고. 아, 네네.
마신 게 아니라 많이 먹었어요.
<laughs> 오케이, 정정.
<laughs>
이거 뭐야?
씨발. 야, 민지야, 일어나봐.
<laughs> 왜 닭죽이야?
야, 왜 죽 먹어야 돼? 아니, 씨발, 나 치킨 시켰다고. <laughs> 나 치킨 시켰다고.
아, 개웃기다.
아, 나, 야, 우리 뭐, 아파? <laughs> 어디 아파?
아, 개웃.
나 술안주 죽 먹는 거 처음인데? 야, 근데 먹어보자.
진짜 개웃.
야, 양이 많아, 근데.
야, 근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닭죽이야. <laughs>
응.
맛있어.
맛있다. 해장이야. 한잔해.
아니, 아니, 해장이 아니라 뭐. 아, 수제.
아니야, 이거 완전 해장인데?
그냥 나는 밥 먹는 거 같아. <laughs> 두 번째 식사랄까?
짠.
트러플. Let's go.
존나 맛있어, 이 새끼.
아,
표정만. 아, 트러플 맛이 나네.
개맛있어, 저거.
나 진짜 최애 안주야.
아니야, 근데 이게 더 맛있다니까. 먹어봐. 야.
아니, 나 둘 다 먹었어, 나는.
나는
아! 아, 어쩌라고. <laughs> 더 먹어.
난 둘 다 먹었어. 난 근데 난 트러플이 더 좋아.
왜? 난 이게 더 맛, 갈릭 더 맛있는데?
이거 존나 맛있어. 넌 갈릭 좋아해서 그래.
어, 맞아.
나는 과자 안 좋아하는데, 나 과자 안 좋아하거든? 근데 저 트러플 포카칩 맞나?
잘
맞아.
포카칩 맞아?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맥스.
힘들어요.
네, 맞아요. 안녕.
지쳤나요?
<laughs> 네. 가자. 오.
어, 추워.
야, 미친 거 아니야, 다시?
안녕.
안녕, 그랜드하얏트. <laughs> 잘 먹고 잘 놀다 갑니다.
보리밥 진짜 좋아.
오랜만에 먹어봐, 보리밥. 나 보리밥 좋아해.
맞아.
보리밥 정신맛 좋아.
헤헤헤.
와, 진짜 많아.
나는 야, 옛날에는 전복 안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맛있더라.
진짜?
나도야, 나도.
나 전복 어릴 때도 존나 좋아했는데.
헉, 움직여, 움직여.
너무 질기다.
칼국수 먹기 전에 보리밥 부셨고요.
부셨.
에피타이저 부셨고요.
그러니까. 맛있겠다. 이렇게 건졌는데도 이만큼 남았어.
그래, 이거.
와, 진짜 많이 남았어. 한 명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두 명도 먹을 수 있어.
어, 예. 카페 진짜 크다.
제가 줄어들 틈이 없어.
어, 아, 줄어들지 않고 그냥 계속 그냥 뭐 나와 그냥.
더 나와.
어.
오, 그럴까?
찬바람이 들어. 바다view가 안 보여.
옆에 문 열려 있어서.
걔 입술 좀 찍어줘.
<laughs> 바이.
안 돼. 안녕.
아픈 거 아니지? <laughs> 지금.
다음에 봐요.
안녕. 바이. <laughs>
이던 들어봐.
개쿨함.
안녕.
영종도 안녕.
어제 그 길입니다.
언제 또 올진 모르겠지만.
인천은 끝인가?
그치?
내년에는 제주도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바이. 안녕. 근데 시장이 엄청 깨끗하게 잘 돼 있지 않아?
어, 예뻐.
예뻐. 약간 세트장 같아.
어.
그치? <laughs>
옛날 세트장이라고 하기엔 너무.
두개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여기 이 여기 세 개 다 나와? 와, 미친놈 같은데?
왜? 터질까봐? 이거 막걸리 진짜 맛있대.
안 터지네?
집 갈 때 사가야겠다. 엄마 아빠.
아니세요.
감사합니다. 여행의 마무리 아주 완벽하다.
너무 좋네요.
나 내가 따라줄게.
안녕. 어, 진짜.
맛있다. 진짜 빈대떡이다.
어?
진짜 빈대떡이다.
어.
막걸리.
야.
맛있는데?
아, 그만 먹어. 아니, 면이 쫄깃쫄깃한데? 음, 분명히. 우와, 야. 이거 먹어봐. 이거야? 아, 미쳤다, 진짜. 아까 멈췄어. 너무 맛있는데? 진짜로? 미쳤지? 미친놈인가? <laughs> 개맛있지? 어쩜 이래? 아니, 육수가 존나 진한데? 어, 존나 진한데? 어. 와, 내가 먹은 멸치국수 중에 제일 맛있어. 이거 소스네? 음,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이야. 맛있지? 짠해, 짠해. 다음에 또 오게 되면 무조건 비빔국수랑 고기야.
막걸리랑 맞아 맞아.
삼겹살. 삼겹살 제일 좋아해. 그리고 또 술 먹을 거면 탕수육도 나쁘지 않아. 아, 좋아요. 한 네 명이서 와서 여러 개 이렇게 시켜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영상이야.
막걸리 샀습니다.
네, 이거 포장이 진짜 예쁜 것 같아.
보여드릴게요.
네. 아, 예뻐.
어때요?
<laughs> 예쁩니다. 가자.
좋네요.
다리 너무 예뻐. 완전 동그래. 일로 가는 건가? 예쁘다. 헉, 예쁘다. 이거 봐.
왜? 뭐? 그러네.
예뻐.
여수 같아.
<laughs> 여수야. 왜?
임시 폐쇄요. 그럼 아예 안에서 지금 사람이 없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헐.
그러면 분수쇼도 안 하겠지.
다시 돌아갑니다. <laughs>
음, 임시 폐업이요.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바이.
빠이 예산 먹고 갑니다.